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던 바로 그 소설, 처절한 복수, 레드썬. 페이지 구십육, 제육 회 레드썬. 저녁 점호가 끝난 후면 흑표로부터 받은 성냥개비 다섯 개와 황으로 칠해진 작은 성냥종이로 수감자들이 읽던 책자를 찢어 불을 붙여 변기 안으로 밀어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말랐다. 그렇게 나흘째 되는 날이다. 오늘부터 작업에 들어갈 테니 협조 부탁한다. 염려 마십시오, 형님. 그날로부터 윤철민은 변기 안으로 들어가서 작업을 시작한다. 흑표가 목공일을 하면서 조직으로부터 들여온 꽤 많은 영치금으로 교도관을 매수하는 데 성공했다. 그 때문에 흑표는 그 교도관이 당직일 때는 당직 사무실에 가끔 들락거릴 수 있었고, 그때마다 사무실 한쪽 벽면에 조그맣게 걸려있던 꽤 복잡하게 얽혀있는 비상탈출구 도면을 조금씩 머릿속에 그려 넣었다. 그리고는 오후 운동시간때마다 흙바닥에 그려 윤철민에게 보여주었던 것이다. 형님, 오늘로서 마지막입니다. 담당자가 교체되는 바람에 더 교도관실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흑표, 그동안 늑손머리 쓰느라 고생 많았다. 형님, 꼭 성공하셔야 이 흑표가 밖에서 모실 수 있습니다. 윤철민은 대답 대신 씩 웃으며 흑표의 어깨를 두어 번 툭툭 친다. 흑표가 바닥에 그려놓은 비상구 설계도를 머릿속에 깊이 깊이 박아 넣는다. 변소를 통해 탈출을 결심한 것도 그 때문이다. 윤철민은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도면을 믿으며 정과 망치로 정화조의 단단한 콘크리트 벽을 파내가기 시작한다. 토도독 톡톡 사각사각 사각. 석 달 안에 작업을 끝내야 한다. 다시 정화조 청소를 하기 전에, 또한 그때쯤이면 가을 장마가 시작될 것이다. 윤철민, 너는 반드시 할 수 있어. 그래, 나갈 수 있어. 아니, 나가야 한다. 그래야 누명도 벗고 사랑하는 사람들도 만날 수 있다. 배신자의 말로가 어떤 것인지 반드시 보여주마. 기다려라. 윤철민의 눈에서 불빛이 뻗어나오며 핏발로 인해 눈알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듯했다. 윤철민은 스스로 자기 암시를 하며 결심에 결심을 더욱 굳혀간다. 그러자 더 조급한 마음이 생기며 벽을 파내는 손놀림도 한층 빨라진다. 그렇게 약 이 개월이 지났다. 벽을 뚫고 나가던 윤철민의 입가에 미소가 흐른다.
윤철민은 쾌재를 부른다. 정화조 콘크리트 벽을 어느 정도 뚫고 나오자 좀 더 손쉽게 파낼 수 있는 흙바닥이 나온 것이다. <laughs> 성공이다. 마침내 해냈어. <laughs> 사실 말은 쉽다고 하지만 콘크리트 벽보다 쉽다는 것이지 작은 끌과 망치로 파 들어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았다. 무엇보다도 파서 나온 흙을 다시 가지고 나와 큰 변소통에 쌓는 일이 가장 힘든 작업 중 하나였다. 사각사각 또르르 톡톡 토독. 얼마를 더 파고 나왔을까? 다시 한 달이 흘렀다. 마침내 오폐수가 흐르는 하수관이 보인다. 어? 드디어! 윤철민은 잠시 숨을 고른 뒤 희미하게나마 불빛이 새어나오는 작은 손전등을 비춰본다. 분명히 하수관이다. 윤철민은 자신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도면을 상기해본다. 음, 여기군. 이쪽, 왼쪽으로 나가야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자, 이제 이음새 부분이 있는 곳까지만 더 파면 된다. 그리고는 길게 묻힌 하수관 왼쪽을 향해 다시 작업을 시작한다. 그렇게 육 일째 되는 날 드디어 하수관 이음새가 보인다. 하하하하, 드디어 해냈어. 장하다 윤철민. <laughs> 윤철민은 이음새 둘레가 다 보일 수 있도록 빙 둘러 파냈다. 하수관의 둘레는 어른 아름으로 하나 반은 될 듯했고 관의 두께도 꽤 두꺼워 보인다. <laughs> 이까지 것. 윤철민, 넌 할 수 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과 망치를 놓으며 자신의 손을 바라보며 잠시 움찔한다. 열 손가락에 손톱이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오로지 탈출의 일념 때문에 아픈 줄도 몰랐던 것이다. 윤철민은 방으로 되돌아 나온 후 하늘이 도와주기만 기다린다. 윤철민이 탈옥하기 위해 작업을 마친 지도 어느덧 오 일이 지났지만 도무지 날씨가 도움을 주지 않는다. 그러다가 마침내 기회가 왔다. 형님, 실행 날짜는 언제입니까? 감방장 조영식의 말이다. 음, 오늘 저녁이다. 예? 윤철민은 말을 안 했지만 비오고 천둥 번개가 치는 날을 거사일로 잡았다. 그날이 바로 오늘이다. 저녁 점호를 마칠 때쯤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형님, 비가 쏟아집니다. 그래, 고맙다. 그동안 수고가 많았다. 형님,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윤철민은 한 손가락으로 쉿 하며 단호하게 거절한다. 안 돼. 너희들은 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만기 출수 떳떳하게 사회에 복귀하기 바란다. 그리고 출소하면 이리로 연락하거라. 이 은혜는 반드시 갚겠다. 그 말에 모두가 숙연해지며 모두 일어나 구십 도로 인사를 한다. 형님, 반드시 성공하셔야 합니다. 형님.
윤철민은 석 달간에 걸쳐 파고 들어간 정화조 통로를 지나 머릿속 도면에 있는 강철관으로 이어진 긴 하수관 앞까지 도달한다. 마지막 할 일은 이 단단한 하수구 관을 깨서 그것을 통해 탈출하는 것이다. 도면을 추리해보면 그 하수관 바로 위가 교도관들이 기거하는 곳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다. 그 때문에 거사일도 천둥 번개치는 날로 택한 것이다. 윤철민은 미리 준비해간 단단한 돌과 망치를 이용해 천둥치는 시간에 맞춰 하수관 이음새에 충격을 가하기 시작했다. 퍽퍽퍽 쿵쿵. 서너 시간 동안 쏟아지는 소나기와 천둥 번개 소리 덕택에 들키지 않았다. 드디어 하수관 이음새에 금이 가며 깨지기 시작한다. 그러자 깨진 틈 사이로 하수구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쫄쫄 나오던 물이 몇 번을 더 내리치자 물이 세차게 흘러나온다. 콸콸콸. 됐다. 조금만 더 힘을 내자. 한밤중이라 하지만 비가 오기 시작한 탓에 하수구로 흐르는 하수물의 양이 제법 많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줄어드는 듯 했다. 윤철민은 다시 망치와 돌멩이로 내려치면서 하수관을 찌그러뜨린다. 이때 새벽 순찰을 하기 위해 준비를 하던 교도관 한 명이 바닥에 귀를 갖다 댄다. 번쩍 우르릉. 교도관은 시간을 재기 시작한다. 음, 번개 친 후 천둥소리가 들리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오 초. 그렇다면 천둥 번개가 치는 곳까지의 거리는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상공이다. 그리고 다음 번개 칠 때까지의 간격은 십칠 초. 불규칙하게 들리는 소리와 번개가 치기도 전에 들리는 이 소리는 순간 교도관의 머리는 하얗게 변했다. 비상! 그랬다. 윤철민은 번개 치는 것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천둥소리에만 의존해야만 했다. 그래서 천둥소리가 들린 후 다시 들리는 시간까지는 대략 열일곱을 셀 때쯤이었다. 시간이 조금씩 지나자 쏟아지던 소나기도 차츰차츰 수그러들기 시작했고 천둥 번개도 조금씩 뜸해지기 시작했다. 때론 십칠 초, 십팔 초, 그러다가 육십 초가 지난 후에 또는 더 한참 이후에 번개가 번쩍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것을 알 턱이 없는 윤철민은 번개가 치기도 전에 망치와 돌멩이를 내려치기도 했다. 순찰을 돌기 위해 일어나 준비하던 교도관이 그 짧은 시간에 그러한 허점을 찾아낸 것이다. 각방을 점검하던 교도관들은 비로소 윤철민이 탈옥한 사실을 알았다. 비상! 비상! 윤철민이 탈옥했다! 모두 완전 무장 후 집합! 철커덕 착착착착.
멀리 도망가지는 못했을 거다. 빨리 잡아! 예! 이때쯤 윤철민은 하수관을 찌그린 후 좁은 하수관을 빠져나온다. 어느새 천둥 번개는 물론 쏟아지던 소나기도 멈추고 부슬부슬 초가을 비만 내리고 있다. 같은 공기인데도 이렇게 다르다니. 윤철민이 기지개를 한번 켠 뒤 도망을 가기 위해 두어 발짝 떼어 놓았을 때다. 번쩍하며 망루에서 비치는 서치라이트가 자신의 몸을 비추며 지나간다. 동시에 저기다! 잡아라! 으! 그제야 자신이 탈옥한 사실이 발각되었다는 것을 알았다. 총소리와 동시에 조금 전 지나갔던 서치라이트가 빠르게 되돌아오기 시작한다. 윤철민은 바빠졌다. 재빠르게 돌멩이를 하나 집어 차츰차츰 크게 들려오는 군화소리의 오른쪽 방향을 향해 힘껏 집어던진다. 휙! 투둑! 콩콩콩콩. 저쪽이다! 빨리 잡아! 윤철민은 그 틈을 타서 서치라이트 불빛이 되돌아오기 전에 재빨리 나왔던 하수관을 다시 기어들어간다. 그리고는 하수관 입구에 난 자풀로 입구를 대충 막는다. 휴, 이제 모든 운명은 하늘에 맡길 수밖에. 던진 돌멩이 덕분일까 군화소리가 차츰 멀어진 후 다시 들리지 않았다. 서치라이트도 두어 번 더 비추고 지나간 뒤로는 더 비추지 않았다. 윤철민은 하수구를 기어나와 불빛이 보이는 마을로 도망치기 시작한다. 윤철민, 아니 정민수가 감았던 두 눈을 살며시 뜨자 두 눈에서는 살광의 빛이 뿜어져 나온다. 피우던 담배를 질겅질겅 씹었고 목줄기에서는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붉은 핏줄이 뱀처럼 꿈틀거린다. 불끈 쥔 두 주먹은 분에 못 이긴 듯 파르르 떤다. 그러나 이내 평정심을 되찾은 듯 다시 얼굴이 평온해진다. 미스김. 예, 사장님. 김 실장 좀 들어오라고 해요. 알겠습니다. 잠시 후. 들어와. 예, 부르셨습니까, 형님? 흑표가 들어와 가볍게 인사를 한다. 앉아라. 예, 형님. 정민수는 다시 담배를 붙여 불며 흑표와 마주하며 앉는다. 흑표, 이번에 계룡산에서 자살한 정민수 일로 고생이 많았다. 아닙니다, 형님. 그래, 마무리는 잘 되었겠지? 예, 그렇습니다, 형님. 사체는 이미 무연고 처리해서 화장터에서 직접 금강상류에 뿌렸습니다. 그래도 당분간 조심하도록 해라. 아직 불씨가 남아있을 수 있다. 알겠습니다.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형님. 그래, 그건 그렇고 이번에 윤철민 사건에 합동수사본부장에 맡았던 검사에 대해 알아봤나? 예, 형님. 그래, 그자가 누구더냐? 잠시 흑표가 머뭇거린다.
그, 그게... 정민수의 입꼬리가 올라간다. 말해라. 그놈이 맞지? 예, 맞습니다, 형님. 순간 정민수의 눈에서 불꽃이 튄다. 두 주먹은 금방이라도 모든 것을 때려 부술 기세다. 그러다가 이내 흥분을 가라앉힌 듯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역시 생각했던 대로야. 동명이인이 아니었어. 김상호, 너 이 새끼 지옥 끝까지라도 찾아가서 파멸시켜주마. 그때까지 잘 보신하고 있거라. 이제 어떡할까요, 형님? 이놈은 나를 사지로 몰아넣은 놈이다. 구명운동을 하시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아버지의 죽음도 이놈의 짓이 틀림없어. 이놈은 내 재판에서 내 입을 막았고 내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길 바랬고 또 지금처럼 죽기를 바랬지. 오냐, 기다려라. 반드시 내가 간다. 형님, 흥분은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래, 알았다. 김상호 검사에 대해 계속해서 좀 더 알아보고. 예, 형님. 윤철민은 잠시 숨을 고른 뒤 서랍에서 봉투 하나를 꺼낸다. 먼저 정민수의 억울함부터 해결하기로 한다. 예, 형님. 봉투 안에는 계룡산에서 자살한 정민수의 유서가 적혀있다. 유서. 나 정민수는 너무나 억울하고 억울해서 그 억울함을 풀고자 검찰을 직접 찾아가 억울함을 호소했으나 받아지지 않았다. 내 아내 윤인숙의 억울한 죽음을 만천하에 알리고자 법에 호소하려 했지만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나에게 법은 너무나 냉대했다. 윤인숙과 나는 피붙이 하나 없는 천의 고아로 만나 서로 의지하며 사랑으로 이 어렵고 지긋지긋한 가난을 헤쳐나가기로 마음먹고 열심히 살았지만 신은 우리의 사랑을 질투하다 못해 죽음으로 우리를 갈라놓았다. 내가 사랑했던 여인 윤인숙. 윤인숙은 직업 여성이었다. 아니, 처음부터 직업 여성이 어디 있겠는가. 윤인숙은 방직공장 여공이었다. 그러다가 저녁 야근을 마치고 퇴근하던 어느 날 강제로 납치당했고 미아리 어느 술집으로 강제로 팔려갔다가 삼 년 만에 겨우겨우 도망쳐 나왔다. 그 후 작은 도시인 공주 어느 작은 다방에서 일하고 있을 때 만났다. 나는 그곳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공사판 막노동자였고 사랑했던 내 아내 윤인숙은 다방에서 일하는 아가씨였다. 이 땅에 홀로 떨어진 돌박이인 우리는 금방 친해졌고 잠시 후 살림을 합쳤다. 그렇게 행복했던 이 년여 시간이 지날 무렵 신은 우리의 사랑을 질투하기 시작했다.
어떻게 알았는지 내가 일 나간 사이 포주는 인신매매 다닌 폭력배들을 동원해 윤인숙을 강제로 끌고 갔다. 나는 계단처럼 지어진 산동네 중 산동네인 종로구 창신동 쪽방촌에 햇빛조차 들어오지 않는 골방을 얻어 기거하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 개월 동안 찾아 헤맨 끝에 서울 미아리 어느 홍등가에서 사랑하는 내 아내 윤인숙을 찾아냈고 몸값으로 평생 모은 칠십오만 원을 지불했다. 그러나 폭력배들은 내 처 윤인숙을 돌려보내주지 않았다. 나는 검찰에 고소했으나 검찰은 고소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무단가출이라며 묵살해버린 것이다. 또한 몸값으로 돈을 줬다는 증거도 없다는 것이다. 검찰과 홍등가는 무늬만 다를 뿐 한 몸이었던 것이다. 아내 윤인숙은 잠시 감시가 허술한 틈을 타서 탈출을 시도했지만 그것도 몇 발짝 못 가서 붙잡혔다. 그리고는 얼마나 맞았는지 한쪽 눈알은 빠지고 이빨은 흔적도 없고 온몸은 마디마디가 다 부러진 채로 내가 기거하는 골방문 앞에 던져놓고 갔다. 이때는 이미 아내는 숨이 끊어진 이후였다. 아내의 뱃속에는 우리 사랑의 열매인 사랑스러운 아기가 삼 개월째 자라고 있었다. 너무나 억울해서 법에 호소하려 했으나 그들은 한 몸이었다. 아직 채 피어보지도 못한 내 아내의 청춘, 그리고 세상의 빛조차 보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간 뱃속에 내 사랑하는 아이에게 정말 미안하다. 더 이상 이 세상에 살 가치조차 느끼지 못해 생을 마감한다. 끝으로 한강신문 최미화 기자님께 호소합니다. 이제는 이 억울함이 풀리든 안 풀리든 개의치 않습니다. 그냥 하잘것없이 삼십이 년을 살다간 나 정민수의 인생을 한강신문 한쪽 귀퉁이에라도 거짓없이 실어주신다면 저 세상에 가서라도 이 은혜 갚겠습니다. 이제 저는 사랑하는 제 아내 윤인숙과 그리고 태어나지 못해 이름조차 없는 제 사랑하는 아기를 만나러 긴 여행을 떠납니다. 여러분 안녕. 다 읽고 난 정민수의 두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고인다. 고아로 자라 삼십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서린 삶을 살다간 정민수. 그리고 만신창이가 되면서까지 행복한 삶을 꾸리고자 했던 그의 아내 윤인숙. 또 세상의 빛조차 보지 못하고 엄마와 함께 죽어간 뱃속에 삼 개월 된 애기. 아, 어찌 이토록 세상은 운명을 거스르는 배반자란 말인가.
정민수 씨, 이 한은 반드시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흑표의 눈에서도 이슬방울이 살짝 스치며 지나간다. 굳게 다문 입술로 보아 굳은 의지 또한 엿보인다. 흑표, 김상호 검사 주변 인물들도 빨리 좀 알아보고. 예, 형님. 나가면서 최 기자 좀 들어오라고 해. 예, 그럼. 정민수는 주머니에서 두툼한 봉투를 꺼내며 막 일어서서 나가려는 흑표에게 내민다. 자, 얼마 안 되지만 직원들하고 회식하고 남는 것은 활동비로 사용하도록. 어, 형님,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그냥 집어넣어라. 예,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형님. 흑표가 나가자 곧바로 최미화 기자가 목례를 하면서 들어온다. 최 기자, 앉아요. 예, 사장님. 최 기자님, 요즘 많이 괴롭지요? 기자의 양심에 먹물을 뿌리게 해서 많이 죄송합니다. 최미화는 정민수가 권하는 의자에 앉으며 무겁게 입을 연다. 예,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어요. 정민수는 고개를 가볍게 끄덕인다. 아, 왜 안 그렇겠습니까? 나도 이처럼 괴로운데. 하지만 오히려 잘된 일인지도 모르지요. 내가 살아서 자살한 정민수와 그 가족, 특히 태어나지도 못한 애기의 원한이나마 풀어서 달래줄 수만 있다면. 그 말에 최미화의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예, 사장님. 지금 생각하면 잘한 것도 같아요. 사장님의 누명도 벗길 수 있고 또한 죽은 정민수와 그 가족들의 억울함도 풀어줄 수 있다면. 고마워요, 최 기자님. 최미화는 다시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말을 잇는다. 헌데 난 사장님이 위험에 빠지는 게 싫어요. 그렇다고 저들의 억울한 한을 그냥 묻어둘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난... 정민수는 최미화의 두 손을 덥석 잡는다. 최미화의 양볼이 잠시 동안 붉었다가 사라진다. 걱정 마세요. 이 윤철민, 아니 정민수로 두 번 사는 인생이니 그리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제야 최미화는 배시시 웃는다. 사장님, 약속하시는 거죠? 자, 그럼 자, 약속. 최미화는 유난히 길고 예쁜 새끼 손가락을 내민다. 그러나 그러나 정민수는 멋쩍다는 듯이 머리를 긁적이며 화제를 돌린다. 자, 그건 그렇고 다음 연재는 누구를 할 건가요? 정민수는 아닐 테고. 최미화는 내밀었던 손을 거두며 살짝 눈을 흘기며 입을 연다. 피! <laughs> 저보고 또 기자의 양심을 저버리란 말씀은 아닐 테지요?
정민수는 오른손을 내저으며 떠듬거린다. 아, 아닙니다. 최미화는 고개를 끄덕인다. 사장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술 한잔 사주세요. 술? 네, 술이요. 오늘 김 실장님 부서는 회식하라고 하셨다면서요? 정민수도 자신이 너무하다고 생각했다. 교사직까지 포기하고 지금까지 자신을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뛰어다니는 최미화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고 심지어 밥 한 끼도 함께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그래요, 최 기자님. 퇴근 후 술 한잔 하자고요. 네, 그럼 인사동으로 가요. 정민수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곳에 잘 아는 데 있습니까? 최미화는 고개를 가로젓는다. 아니요. 잘 아는 곳은 아니지만 일 끝나면 머리도 식힐 겸 혼자서 가끔 가본 곳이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그곳에서 풍금치는 아가씨가 있어요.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그러나 한 번도 그 아가씨를 본 적이 없네요. 풍금 소리 들어본 적도 오래됐고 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분위기도 괜찮고요. 정민수도 동의한다는 뜻으로 고개를 끄덕인다. 갑시다, 까짓것. 최미화는 손뼉을 치며 어린아이처럼 좋아한다. 그럼 이따 봐요. 철, 아, 아니, 사장님. 사장실을 빠져나가는 최미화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피식하고 웃는다. 인사동 사거리에서 낙원 떡방 쪽인 안국동 방향으로 오십 미터쯤 올라가면 왼쪽에 문화필방이라는 큰 필방이 있고 그 사이로 길게 난 좁은 골목이 나온다. 다시 십 미터쯤 들어가면 목조로 된 삼 층짜리 작은 건물이 있다. 그곳에 차와 주류를 함께 파는 풍금소리 들리는 마을이라는 간판이 보인다. 이 층과 삼 층을 함께 운영하는 곳이다. 정민수와 최미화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경이었다. 이미 이 층은 자리가 꽉 찼던 탓에 웨이터를 따라 삼 층으로 올라갔다. 그것도 이미 자리가 다 찬 것은 마찬가지였지만 웨이터가 한쪽 구석을 마련해준 덕분에 겨우 자리할 수 있었다. 오늘따라 손님이 더 많은 것은 일주일에 두 번씩 출연해서 풍금을 치는 아가씨를 보기 위해서거나 풍금 소리를 듣기 위해서일 것이다. 그것도 아니면 둘 다일 수도 있다. 일찍이 인사동 골목은 시인 묵객들이 삼삼오오 모여 문과 예를 주고받는 유일한 놀이터이기도 하다. 이곳 풍금소리 들리는 마을은 특히나 더 와글거린다. 정민수와 최미화는 주문한 적색 와인을 코로 흠향하면서 두 눈을 뜨는 듯 감은 듯 눈꼬리가 살짝살짝 움직였지만 사실은 풍금소리가 나는 이 층 작은 무대 쪽에 눈길이 머물러 있다.
희미한 전등 조명 아래 비치는 풍금치는 아가씨의 뒷모습이 참으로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살짝 눌러쓴 하얀 리본이 달린 비치룩 와이어챙 검은색 모자 아래로 잘록한 허리까지 길게 늘어뜨린 까만 머릿결은 유난히도 빛났고 붉은색 전등불에 하얀색 블라우스가 더욱 아름다워 보인다. 다시 잔잔하게 흐르는 풍금 선율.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칼리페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라는 낭만이 있고 꿈이 있는 동산에서 살고 싶은 충동을 느끼기에 충분케 하는 김소월의 시에 곡을 붙인 엄마야 누나야 라는 동요가 아름다운 풍금소리의 선율을 타고 흐르기 시작한다. 어느새 손님들 이곳저곳에서 콧노래로 흥얼거리기 시작한다. 정민수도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두 눈을 감는다. 그리고는 혼자 말투로 중얼거린다. 참 아름답군. 순간 한 손으로는 와인잔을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턱을 개고 있던 최미화가 턱을 갠 오른손을 풀며 입꼬리와 눈꼬리와 함께 치켜 올라가며 입을 삐죽거린다. 누가요? 풍금소리? 아니면 아가씨? 정민수는 성의 없이 대답한다. 둘 다. 최미화가 다시 눈꼬리를 치켜세운다. 피! 아름답긴 뭘. 그리고 풍금은 내가 저 아가씨보다 훨씬 잘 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요? 정민수의 건성건성 대답하는 말에 최미화의 목소리가 조금 높아진다. 철, 아니 민수씨 정말이라고요. 아, 알았어요. 정말이라니까요. 이들이 티격태격하는 사이 우레와 같은 박수소리가 홀 안에 울려 퍼진다. 손님들이 일제히 일어나 풍금 연주를 마친 후 자리에서 일어나 하얀 리본이 달린 비치룩 와이어 챙 검은색 모자를 벗은 상태로 가지런히 인사를 하는 연주자를 향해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낸 것이다. 정민수와 최미화도 얼떨결에 자리에서 일어나 덩달아 박수를 친다. 이때 붉은색 조명이 풍금 연주자 아가씨의 얼굴을 잠깐 스치고 지나간다. 그리고는 정민수와 눈빛이 찰나지간에 교환했다가 지나간다. 그 순간 풍금 연주자 아가씨도 순간적이나마 움찔하는 모습을 정민수는 놓치지 않는다. 동시에 정민수의 얼굴이 갸웃거리며 놀라는 빛이 살짝 스친다. 아, 아니, 서, 설마? 놀라기는 최미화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자신의 놀라움에 정민수의 중얼거림은 듣지 못했다. 아니, 서, 설마, 혹시... 이때 다시 열렬한 박수소리가 들린다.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던 바로 그 소설, 처절한 복수, 레드썬!